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열왕기상의 첫 시작에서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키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반역에 대한 선지자 나단의 지혜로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아도니야의 반란은 사실 그렇게 공개적으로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9절을 다시 돌아가 보시면 아도니야가 자신의 왕위 계승식을 어디서 열었는지 나오죠. 그 장소는 어디였나요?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라는 기록이 남겨져 있죠. 그런데 원래 이 사실을 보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전통대로라면 왕위 계승식은 기혼이라는 땅에서 진행돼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디서 진행되고 있죠? 에느로겔이라는 땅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느로겔이 예루살렘에서 동남쪽으로 떨어져 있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비밀리에 이 왕위 계승식을 진행할 수 있었고 소식이 들리더라 하더라도 바로 공격을 당하지는 않을 위치였던 거죠. 이처럼 이 반역은 아버지 다윗의 귀에 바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로 오늘 본문 18절을 보시면 밧세바가 다윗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이 반역의 소식을 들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앞서 언급했던 선지자 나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나단은 바로 이 사실을 왕이 아닌 누구에게 말했습니까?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알립니다. 사실 이 선지자 나단은 사무엘하 12장 25절에서 보시면 하나님으로부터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받아 솔로몬에게 주었던 선지자 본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를 향하는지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아도니야가 기세등등하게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까지 등에 업고 반역을 일으키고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가운데 제일 지혜로운 방법으로 다윗 왕을 설득해 나아갑니다.
선지자 나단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어찌 보면 급한 마음에 본인이 직접 나설 수도 있었지만 그는 직접 나서지 않았죠. 선지자 나단은 다윗이 더 사랑하고 더 깊은 관계에 있는 그의 아내 밧세바를 먼저 다윗 왕 앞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녀를 통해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설득을 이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밧세바가 다윗의 침실에 들어가서 어떤 이야기들을 했는지를 살펴봐야겠죠. 여기서 등장하는 밧세바의 말에는 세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네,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이 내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밧세바가 단순히 감정적인 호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붙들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다윗에게 되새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밧세바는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신 것을 지켜주세요 라고 거듭 강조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왕위 계승의 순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엄숙히 지켜야 할 맹세임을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밧세바는 18절에서 이 반역의 소식을 다윗 왕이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다윗 왕에게 아직도 이 소식을 모르고 뭐합니까? 라고 다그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아도니야의 반역이 불법적인 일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잠시나마 철없는 아들을 봐줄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철없는 아들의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악독한 반역의 행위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밧세바는 다윗의 즉각적인 대응을 촉구하는 말을 하며 쐐기를 박습니다. 19절 20절 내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네, 밧세바는 아도니야가 왕위 계승식을 이미 진행했지만 의도적으로 누구를 부르지 않았다고 합니까? 솔로몬을 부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아도니야의 목표가 결국 솔로몬이고 다윗이 왕위 계승을 확실히 하지 않고 있으면 결국 솔로몬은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나아가 몸은 약하여졌지만 여전히 왕의 책임을 갖고 있는 다윗의 현 위치를 강조함으로써 자식 문제에 있어서 늘 우유부단했던 다윗에게 책임 있는 결단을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밧세바는 첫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중심으로 다윗을 설득했습니다. 둘째로 아도니야의 행동이 완전히 불법적인 행위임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다윗의 즉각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울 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그리고 결국 아도니야의 반역도 추후 실패로 끝이 나고 말죠. 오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의 교훈은 제일 먼저 우리가 선지자 나단이 큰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를 주목하게 만듭니다. 선지자 나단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늘 동행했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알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 솔로몬의 이름을 전달하는 역할로 쓰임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늘 고민하고 기도하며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확신할 수 있을 때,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죠. 바로 오늘 나단 선지자처럼 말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제일 먼저 붙들었던 밧세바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왕의 아내로서 충분히 가장 먼저 왕의 권위와 자비에 매달릴 수도 있었습니다. 왕의 그 능력 앞에 매달려서 자기를 살려달라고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밧세바는 그러지 않았죠. 밧세바는 제일 먼저 다윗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달라 요청했습니다.
가장 큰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더욱 간절히 매달려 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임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 가운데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를 향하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발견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나눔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 안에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